남편의 유지를 직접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이 여사는 당시 남편이 평생 추구해온 화해와 용서의 정신, 어려운 이웃을 사랑하는 소통의 양심으로 살아가는 격려의 남편의 유지라고 말했습니다. 이 여사의 유언.
자, 제가 그냥
네, 이렇게 일찍부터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대중 평화센터 상임이사 김성재고 이번 장례 집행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이희호 여사님 소천과 그리고 유언 그리고 장례에 관한 것을 이 발표문을 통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앞에.
네. 이희호 여사님께서 6월 10일 저녁 11시 37분 소천하셨습니다. 이희호 여사님께서는 1921년 9월 21일 생으로 만 97세가 되셨습니다. 유족들은 모두 임종을 지키면서 성경을 읽어드리고 기도하고 찬송을 부를 때 여사님도 함께 찬송을 부르시며 편히 소천하셨습니다. 이희호 여사님께서는 두 가지 유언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우리 국민들께서 남편 김대중 대통령과 자신에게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서로 사랑하고 화합해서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 국민을 위해, 민족의 평화통일을 위해 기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동교동 사저를 대통령 사저 기념관 가칭입니다. 로 사용하도록 하고 노벨 평화상 상금은 대통령 기념사업을 위한 기금으로 사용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이 유언을 받들어 변호사 입회하에 세 아들의 동의를 받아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유언 집행에 대한 책임은 김성재 김대중 평화센터 상임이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기념사업과 민주주의와 평화통일을 위한 김대중 평화센터 사업을 잘 이어가도록 당부하셨습니다. 이희호 여사님 장례는 유족과 관련 단체들과 의논하여 김대중 평화센터 주관으로 여성 지도자 영부인 이희호 여사 사회장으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희호 여사님께서는 대학 시절부터 여성 지도자 양성과 여성 권익 신장을 위한 결심을 하시고 YWCA 총무를 역임하시는 등 평생 헌신하셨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과 결혼 후에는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통일을 위한 동지와 동반자로서 함께 고난도 당하시고 헌신하셨습니다.
영부인으로서 양성평등법 제정, 여성부 신설 등에 대한 각별한 관심을 기울이시고 여성재단을 만드시는 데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또한 IMF 외환위기 때 결식아동을 위해 사단법인 사랑의 친구들을 창립하셔서 어려운 어린이, 청소년, 장애인들을 위해 사랑을 나누셨습니다. 특히 남과 북이 평화롭게 공동번영하기를 염원하셨고 2000년 6.15 남북정상회담 때 김대중 대통령과 평양을 방문하셔서 북한 어린이 돕기에 앞장섰고 계속 노력하셨습니다. 2015년에도 평화적 남북관계 발전을 위해 평양을 직접 방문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희호 여사님께서는 평생 어려운 사람들, 사회적 약자의 편에서 늘 함께하시고 김대중 평화센터의 이사장으로서 남과 북의 평화를 위한 일을 계속하시다가 소천하셨습니다. 이상 발표 내용은 이거로 마치고요. 두 가지 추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마이크가 왔다 갔다 자꾸 하네요. 한 가지는 이거 안 되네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해주세요. 그냥 없이 해주세요. 그냥.
예.
약간 좀 크게.
예. 한 가지는 이희호 여사님 마지막 임종 시의 병세와 관련된 이야기들인데요. 이희호 여사님은 어떤 병으로 소천하신 것이 아니고 노환으로 가셨습니다. 만 97세, 우리나라에 98세가 되니까 노환이 되셔서 장기들이 조금씩 둔해지면서 그래서 어려움을 겪어서 병원에 입원하셨던 것이지, 그리고 한 번도 의식을 잃어보신 적이 없습니다. 마지막까지 의식을 가지고 계셨고 힘이 없으시니까 눈을 감고 계시다가 병문안 오신 사람들이 있으면 눈을 뜨고 손을 잡고 반가이 맞이하시기도 하셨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언론에서 의식이 없으시다든지 병이 암이 걸리셔서 이런 기사들을 봤는데요. 그런 거는 전혀 아닙니다. 그것을 깊이 알고 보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환으로 소천하셨고 그리고 돌아가실 때까지 의식이 가지고 계셨고요. 그래서 마지막 임종 때는 모든 가족들이 모여 있었고 저도 있었고 여기 옆에 있는 두 분도 있었고 비서분들도 다 있었고 그리고 주치의셨던 장석일 성해병원 원장님도 같이 지켜보면서 그래서 성경 말씀 찬송 읽고 기도할 때 여사님께서 힘이 없으시지만 입으로만 살짝살짝 찬송가를 따라 부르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이 너무 놀라고 기쁘고 감사해서 계속 찬송가를 부르시는 동안에 여사님께서 함께 찬송을 부르시다가 편안하게 소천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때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장례위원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언론에 권노갑 고문님과 장상 전 총리 서리가 공동위원장으로 나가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 두 분을 포함하고 또 부위원장 박지원 의원님을 포함한 모든 위원장님과 부위원장님과 고문님들과 위원들은 이제 협의를 해서 이 장례 기간 동안에 최종적인 정리를 해서 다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장례위원회가 구성됐고 이렇게 결정된 완결본으로는 이렇게 보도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례 일정은 오늘부터 조문을 받기 시작하고요. 14일 아침 6시에는 발인 형식을 가지지 않고 세브란스 이 영안실에서 운구를 해서 7시에 신촌 창천 감리교회에서 장례 예배를 드립니다. 약 1시간 동안 장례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가족들이 탄 차와 여사님 차는 동교동 사택을 들려서 사저를 들려서 한번 둘러보시고, 그리고 동작동 국립묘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 조문객들은 그냥 동작동 국립묘지로 가시면 거기서부터는 보훈처에 의해서 의장대가 주관하시게 되고, 그리고 안장하고 마지막 거기에서 하관 예배를 드리면 모든 장례 절차가 완료되겠습니다. 이제 이 빈소에서는 오늘부터 조문을 받고요. 그리고 염하는 준비가 되는 대로 유족들과 협의해서 입관 예배 일정은 다시 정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장례에 관계된 실질적인 실무 책임은 우리 윤철구 사무총장이 담당하시고, 언론과 대외적인 모든 알림은 박한수 실장이 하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론상의 문제에 있어서는 박한수 실장 하시고, 모든 실무적인 것은 우리 윤철구 총장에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기자분들 질문 있으시면 소속사를 좀 밝혀주시고 손을 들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SBS 민경호라고 합니다.
네.
장례위원회 고문단에 혹시 5당 대표님들이 다 들어가시는 건지.
지금 저희가 5당 대표님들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근데 아직 다, 그런데 조금 전에 확정됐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5당 대표님이 고문단에 다 들어가시겠습니다.
황교안 대표님도 들어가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유언 남기신 시점은 언제가 됐을까요?
유언을 준비한 것은 작년이고요. 예.
5년이요?
작년에.
아, 작년.
네, 네.
자, 더 질문이 없으시면 또
네.
잠깐만요. 3월부터 입원해 계셨던 건 맞아요?
3월 20일부터 예,
계속 입원만 계신.
83일간 여기 계셨습니다. 네. 그래서 노안이셔서 조금 회복되시면 동교동 사저로 돌아가실 것을 저희들이 기대도 하고 해서 어떨 때 잠시 힘을 내실 때는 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다가 또 이렇게 조금 역시 노안이시니까 서서히 이렇게 조금 기복이 있으신 건 했지만 다른 질병 때문에 돌아가신 건 아닙니다. 네.
그 동교동 사저를 이제 사저 기념관으로 쓰고 노벨 평화상 상금을 기념 사업을 위한 기금으로 쓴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그건 앞으로 이제 관계관과 제가 책임 맡았기 때문에 유언 집행의 책임을 맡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관계기관과 협의해서 하겠습니다. 네.
아직 정해진 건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현재도 대통령님 그 노벨 평화상 상금은 원금을 뺀 이자 얼마 되진 않지만 그 연말에 불우이웃돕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불우이웃돕기 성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특별히 대통령께서 민주주의, 평화, 빈곤 퇴치 이 세 가지 목적이 김대중 평화센터와 김대중 도서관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와 평화뿐만 아니고 빈곤 퇴치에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그리고 특별히 여사님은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데 평생 수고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 부분이 좀 더 지금 강조돼서 집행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네.
북한 조문단 이야기가 나오는데 혹시 연락 받으신 게 있나요?
아직 연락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것이 오게 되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없으시면 예, 마칠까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예.